안녕하세요, 봄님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이 나무들을 가지고 재밌는 걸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 뭐 특별한 건 아니고요. 어린이 키즈 피크닉 테이블이라고 그 뒷마당에다가 놓고 애들 뭐 놀고 뭐 해먹고 이럴 수 있는 그냥 그런 작은 테이블입니다. 2x4랑 2x6, 8foot짜리입니다. 요즘같이 나무값이 비싸서 이렇게 사는데 한 70불 정도가 들었는데 <laughs> 그럴 바에는 그냥 플라스틱을 사서 주는 게 낫긴 하지만 그래도 아빠가 만들어준다는 그런 기분이 좋겠죠?
이 뭔 개소리야!
원래 이렇게 사면은 예전 같았으면 30불 언저리였을, 30불 초반 정도 했을 텐데 지금 tax까지 해서 71불이 나왔나? 거의 두 배입니다. <laughs> 어쩔 수 없죠. 네, 잠깐 말씀드렸듯이 요새 나무값이 비싸다고 그랬죠? 그래서 요 2x4랑 2x6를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2x4, 2x6가 아닙니다. 1.5, 3.5입니다. 2x4는. 이거를 원래 8foot짜리를 사면은 각각 가격이 한 지금 현재 한 9불에서 10불 정도 하고요. 2x4는 2x6는 한 14불 정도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16피트짜리를 사서 반을 잘라달라고 했습니다. 그럼 8풋가 되겠죠. 홈디포에 가시면은 두 번에서 세 번 정도는 무료로 잘라주거든요. 무료 커팅 스테이션이 있어서. 근데 이제 조금 유두리 있는 직원 같은 경우는 네다섯 번도 잘라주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요거 한 번, 요거 한 번, 요거 한 번, 세 번 잘랐는데 뭐 별말 안 하고 뭐 어디는 두 번, 세 번 이상부터는 extra cut은 charge를 한다고 하는데 뭐 어디는 안 받고 어디는 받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긴 걸 사서 하시면 한 달러에서 2달러, 3달러까지도
4달러!
세이브 하실 수 있으니까 그것도 하나의 좋은 팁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그리고 자꾸 박스에 디즈니, 토이스토리 뭐 이런 거 나오는 미키마우스 나오는데 PPL 절대 아닙니다.
하늘에 구멍이 뚫렸나.
네, 톱으로 자르다 보면 이렇게 칩 같은 게 생길 수 있는데 뭐 기계로 해줘도 되는데 이건 아웃도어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뭐 그렇게 썩 잘해줄 필요는 없어서 저는 다 쓴 orbital sander의 그 sandpaper를 이걸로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해주면 네, 어느 정도 깔끔하게 되거든요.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다르게 리듬을 다른 말씀을 나가려도 빠르게 빨리 너네가 빠져버리는 박자리 좀 이게라도 매일 속에.
한 가지 miter saw를 쓰실 때 좀 주의하실 점이 있는데, 집에 station이 있으시면, miter saw station이 있으시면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뭐 대부분의 DIY 하시는 분들은 없으실 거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긴 목재를 이렇게 cross cut을 할 때 이 양 끝에를 이렇게 받쳐줘야 됩니다. 여기랑 저쪽이랑. 그렇지 않으면 뭐 상식적으로 여기를 잘랐을 때 무거우니까 양쪽이 들리면서 여기가 올라가겠죠. 그러면 안전상의 위험도 있고. 작은 한 가지 꿀팁이 더 있습니다. 만약에 단면을 잘라냈는데 여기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가 지금은 일부러 했는데 정말 조금을 잘라내고 싶다. 근데 이 톱날 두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얇게 자르기가 좀 힘들거든요. 그럴 때는 이 단면에다가 톱을 갖다 댄 다음에 그냥 갖다 비비는 겁니다. 갖다 비비면은 이 단면, 정말 얇은 단면만 잘립니다. 제가 무슨 말인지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 단면에 이렇게 표시를 종이로 한 다음에, 종이가 아니고 연필이군요. 왜 이러지? 톱을 먼저 갖다 내립니다. 그리고 이거를 최대한 밀착시켜주고 올립니다. 그 다음에 톱으로 왔다 갔다 해주면, 보이시나요? 제가 아까 마킹했던 부분이 싹 사라졌죠? 정말 얇게 갈린 겁니다. 네, 저도 돌아다니는 그 플랜들을 보고 도면들을 보고서 제가 조금 수정해서 저한테 맞게 했고요. 도면 필요하신 분들은 댓글에 알려주시면 제가 뭐 이메일로 보내주시든지 뭐 필요하신 분이 많으면은 제가 고정 댓글이나 뭐 이런 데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 뭐 근데 다 쉽습니다. 뭐 그냥 자르고 길이만 맞추면 되는 거여서. <laughs>
닥쳐 이 병신!
네, sanding을 마쳤고요. 이제 조립하려고 합니다. Sanding은 굳이 필요는 없는 작업이긴 한데 아들내미가 워낙 여기저기 막 다 만지고 다녀가지고 이런 데서 splinter, 그러니까 가시 같은 게 나올까봐 제가 다 sanding을 했습니다. 여기 엣지도 라우터 테이블로 갈아줬고요. 오잉? 아, 이거 빼먹었네요. 더워가지고 정신을 못 차려. <laughs> 정신을 못 차려. 얼른 사서 다시 와야겠네요.
방금 짜증났어?
빨리 하는 거 찍어야지.
아니, 아니.
야. 아, 이거 하는 거 찍어야지.
Turn off the TV.
나오세요, 나오세요.
Daddy, turn off the 네모.
하는 네모?
나는 여기.
와, 와.
생각해보니 저도 앉고 와이프도 앉을 것 같아서 여기다 나사를 하나씩 더 보강했습니다. 풀도 바르고 나사도 단단히 박아서 튼튼하긴 한데 혹시나 모르니까.
네가 그렇게 싸움을 잘해?
네, 저는 이걸로 마감을 한번 해줄 건데요. 왜냐면 저는 그냥 일반 lumber를 샀기 때문에 요거는 트리, 그러니까 가공이 안 된 나무입니다. 그래서 뭐 햇빛이나 물에 노출되면 금방 썩고 금방 뒤틀립니다. 그냥 나는 이렇게 마감을 하고 싶지 않다, 그냥 잘라서 그냥 놔두고 싶다 그러시면은 그 압축 가공된 거를 사셔서 그냥 잘라서 그냥 그거는 바로 쓰시면 됩니다. 그거는 벌레, 수분 뭐 이런 것들, 뭐 햇빛까지 다 UV까지 다 차단하는 그런, 그것도 썩긴 썩습니다. 그렇지만 오래 가니까 그걸 쓰셔도 되고요. 저 같은 경우는 마감을 해야 되니까 이걸로 마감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봐, BTS 미. 현아, 이거 봐봐.
한글로 써있네?
뭐야, 이게?
한글이 써있네.
한글이 써있네.
한글이 써있네.
한글이 써있네.
Cajun sweet chili. 한국 맥도날드 온 것 같다.
이게 다야? 이게 다야?
이게 다야?
이게 다야?
한글.
이렇게 해주는 거야. 이게 끝이야. 이거 봐. 이게 다야.
한글, 한글 꾹.
현아, BTS 오빠들 무슨 노래 했다고?
추울 때 죽을 때.
계속 불러줘.